1960년대 후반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자동차는 6만 대도 안 되었고 서울 시내조차 흙먼지 날리는 비포장 도로가 대부분이었죠. 부산까지 내려가려면 기차로 7시간, 자동차로는 15시간 이상 걸렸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시절 한 남자는 대한민국에도 고속도로가 필요하다고 선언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저었죠.
차도 없는데 무슨 고속도로야. 정말 그건 사치다.
국제기구조차 시기상조라며 반대했고 국회에서도 격렬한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미래의 대한민국을 위해 반드시 그 길을 열어야 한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달리는 경부고속도로, 그 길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운명을 바꾼 결단이었습니다. 1950년 6.25 전쟁 이후 대한민국은 모든 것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전쟁으로 국토는 초토화되었고 산업 기반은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1960년대 초반 국민소득은 80달러 수준, 전 세계에서 손꼽히는 최빈국이었죠. 젊은이들은 일자리를 찾아 해외로 나갔고 나라 안에서는 자급자족도 어려웠습니다. 도로 사정은 말할 것도 없었습니다. 전국 도로의 90% 이상이 비포장이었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려면 꼬박 하루가 걸렸습니다. 물류가 막히니 공장도 수출도 제대로 성장할 수가 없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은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962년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시작되면서 정부와 국민은 본격적으로 산업화를 향한 발걸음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가난에 주저앉아 있을 수 없다. 수출하는 나라가 되어야 산다.
수출과 산업화를 이루려면 반드시 물류와 교통의 길을 먼저 열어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경부고속도로 건설의 출발점이었던 겁니다. 고속도로의 꿈은 뜻밖의 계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1964년 박정희 대통령은 유럽 순방길에 독일의 아우토반을 시찰했습니다. 전쟁의 폐허를 딛고 빠른 속도로 산업화를 이룬 독일의 모습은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우리나라도 반드시 이런 길이 필요하다. 그 순간부터 대통령은 경부고속도로의 구상을 마음에 품게 됩니다. 그러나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국회에서는 거센 반대가 이어졌습니다. 당시 김대중, 김영삼 의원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예산도 없는데 8차선 고속도로라니 절대 불가합니다.
심지어 국제기구, 세계은행마저 한국의 경제 수준에선 시기상조라며 대출을 거절했습니다. 언론과 여론도 차가웠습니다. 자동차가 6만 대밖에 없는 나라에서 서울 부산 간 400km 넘는 고속도로를 짓겠다고 하니 사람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죠.
도대체 누구를 위한 도로인가? 나라 재정을 파탄 내려는 것 아니냐?
하지만 대통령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필요 없어 보여도 언젠가는 반드시 필요하다. 미래 세대가 쓰게 될 길을 지금 열어야 한다.
그렇게 해서 1967년 경부고속도로 건설 계획이 공식 발표됩니다. 그러나 발표 이후에도 논란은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재정, 기술, 인력 어느 하나 준비된 것이 없어 보였던 한국에서 세계적 수준의 고속도로를 짓겠다는 결단은 모두에게 무모한 도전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부터 대한민국은 새로운 역사의 문턱에 서게 된 것입니다. 1968년 2월 경부고속도로 공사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428km, 한국 역사상 유례없는 초대형 프로젝트가 막을 올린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곧 드러났습니다. 자본도 부족했고 외국의 기술 지원도 거절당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을 우리 손으로 해결해야 했죠. 이때 현대건설의 정주영 회장이 나섭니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만약 못하면 저를 구속하십시오.
그의 호언장담은 허풍이 아니었습니다. 전국에서 불도저와 덤프트럭을 끌어모았고 1년에 몇십 킬로미터 밖에 못 짓던 나라에서 불가능해 보이던 속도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공사에는 군인과 민간인 무려 90만 명이 넘는 인력이 투입됐습니다. 땡볕 아래 곡괭이와 삽을 든 청년들, 흙먼지 속에서 잠을 청한 노동자들, 공사 현장은 늘 땀과 눈물 그리고 숱한 사고로 얼룩졌습니다. 수십 명의 근로자가 목숨을 잃었지만 그 희생은 곧 나라를 위한 일로 기록되었습니다. 마을 풍경도 바뀌었습니다. 외지에서 몰려든 인부들로 시골 장터가 활기를 띠었고 공사판에서 나온 임금이 농촌 경제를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오랜 고향 터전이 도로로 갈라지며 마을 공동체가 흔들리기도 했습니다. 공사는 밤낮 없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삽과 곡괭이로 땀과 눈물로 지어진 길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불가능해 보이던 도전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공사가 한창이던 어느 날 박정희 대통령은 지시를 내렸습니다.
지금은 4차선으로 시작하지만 도로 양옆 50m는 절대로 건물 짓지 마라. 반드시 비워둬라.
당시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동차도 몇 대 없고 나라 경제도 빠듯한데 도로 양옆 땅까지 비워두라니 이건 땅 낭비입니다.
반대와 비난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좁지만 머지않아 대한민국은 더 많은 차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때를 대비해야 한다.
실제로 몇십 년이 지난 오늘 당시 비워둔 50m 공간은 경부고속도로 확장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서울 양재에서 판교, 동탄과 오산 구간은 이미 10차선까지 넓어졌습니다. 만약 그때 그 땅을 비워두지 않았다면 지금의 교통은 상상조차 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시대를 앞서 본 결단, 그것이 바로 50m의 비밀이었습니다. 1970년 7월 7일 경부고속도로는 마침내 개통되었습니다. 서울과 부산을 잇는 428km의 길, 불가능이라던 도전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죠. 하지만 개통 당시 교통량은 예상보다 적었습니다. 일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봐라, 쓸데없는 길 아니었나.
그러나 불과 몇 년 뒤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산업단지가 세워지고 수출 물동량이 늘어나자 도로는 곧 산업의 혈관이 되었습니다. 울산의 조선소, 포항의 제철소, 구미의 전자공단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은 이 길을 통해 전국으로 그리고 부산항을 거쳐 세계로 나갔습니다. 교통의 혁명은 국민 생활도 바꿔놓았습니다. 가족 나들이가 늘었고 장거리 이동 시간이 절반 이상 줄어들면서 사람들의 생활권이 넓어졌습니다. 농촌에서 생산된 농산물이 도시로 빠르게 공급되었고 도시와 지방의 거리가 한층 가까워졌습니다. 학자들은 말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없이는 한강의 기적도 없었다.
이 길이 있었기에 한국은 세계가 놀란 산업화와 수출 성장을 이뤄낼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건설 과정에 희생과 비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경부고속도로는 대한민국의 국토와 경제를 하나로 묶어낸 거대한 동맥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본다. 경부고속도로는 단순한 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난과 절망 속에서도 미래를 향해 달려가고자 했던 한 나라의 의지였고 오늘 우리가 누리는 번영의 초석이었습니다. 당시 수많은 반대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지도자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국민은 땀과 눈물로 그 길을 완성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당연하게 오가는 길 위에는 이름 없는 노동자들의 희생 그리고 미래를 본 눈이 함께 깔려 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시나요? 흙먼지 날리던 그 시절 고속도로가 처음 열렸을 때의 감격을, 그리고 오늘 수백만 대의 차량이 오가는 이 길을 달리며 우리는 다시 깨닫습니다. 지도자는 현재가 아니라 미래를 보아야 한다. 그것이 바로 경부고속도로가 남긴 가장 큰 교훈입니다.